진짜 간다고 나 혼자 두고 금방 했지 아, XX야 만 원으로 갈수 있는데 하나요? 있는 하나요? 돈도 내가 볼 거니까, 이제 밤도 좀 제발 그만 까고 이제 알았지. 할머니 좋아하는 거아어 좋아가 가출했어요. 외출했는데요. 몇, 몇 살? 18. 하이네이 아. 근데 뭔 뜻인지 아니 그거? 짜장면 시켰니? 이 높은데까지? 아왜 아, 이렇게 사 먹고 다녀? 때리기 미안하게. 아, 죽이고 싶다. 호떡집 스네. 호떡집 스네. 엄마 보고 싶어서 질질 짜냐? 엄마. 엄마랑 사는 것보다 훨씬 더잘 살아 지금. 돈 받으러 왔는데. 사람마다 다말 못할 사정이라는 게 있는 거야 이마. 가지 마. 집안 밥먹어 가다 보면 뭐라도 나오겠지, X끼야 뭐 내일인데? 엄마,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아 아 제발 진짜, 여기 아니야까 아니니까 그래. 제발 진짜! 어서 기어! 소중한 건 네가 지켜, X끼야 어디 가서 이상하지도 안 하고 사람답게 살면 되는 거 아니야? 대길이오빠야 잠깐만 여기 깼어 깼어 도와줘야지